저주받은 산. 만드니. 만드니. 고. 저주받은 산. 이런 맵 특. 앞장서서 가면 뒤짐. 심지어 뒤짐 나가시네? <laughs> 이런 맵 특. 앞장서서 가면 뒤짐. 그리고 심지어 뒤지면 관전도 안돼. 나가죠. 로켓 존나 큰 거 봐. 돌았냐? 그야말로 제작자 이름을 부르게 되는 그 맵이군. 그런 맵이군. 씨발 뭐야 이거. <laughs> 왜 누구는 죽고 누구는 안 죽죠? 다 왔는데? 왜 다 왔는데 누구는 죽고 누구는 안 죽죠? 울트라한테 뒤졌나 보네. 갓겜. 아니 야, 이 막고 있으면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. 길이 있나? 딴데? 이 씨발 다음에 뒤질 것 같이 생겼지. 뭐 딱히 희생 게임도 아니잖아. <laughs> 장난 아니야? GG.